한걸음 더 연습 삼 번. 자, 농도가 팔 퍼센트인 소금물 삼백 그램에 어, 이거는 소금물 문제라서 그림을 조금 그리면서 할까요? 자, 어떤 비커가 있고 팔 퍼센트 소금물 삼백 그램에 자, 물을 더 넣는 거예요. 자, 물은 농도가 없어요. 그냥 물이에요. 물을 엑스 그램을 더 넣을 거예요. 그렇게 해서 육 퍼센트 이하인 소금물을 만들 겁니다. 자, 근데 육 퍼센트가 몇 그램 만들어지는 거죠? 그렇죠. 삼백 그램에다가 물 엑스 그램 섞으면 삼백 더하기 엑스 그램이 만들어지는 거죠. 자, 우리, 어, 소금물 문제에서는 어떤 걸 가지고 식을 세우더라? 소금의 양으로 식을 세우는 거예요. 소금의 양은 여기 들어있던 소금의 양과 여기 들어있던 소금의 양이 합쳐지면 이렇게 그대로 변하지 않는다를 이용해서 식을 세우는 거예요. 자, 그러면 소금의 양은 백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로 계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저 식을 이용해서 식을 한번 세워보면, 자, 팔 퍼센트에는 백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 삼백 그램 더하기, 어, 더하기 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물에는 소금이 들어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러면 더할 것이 없네요. 여기는 소금이 없어요. 자, 그 다음에 작거나 같다. 그러면 육 퍼센트에는 백분의 육 곱하기 삼백 더하기 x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자, 양변에 백을 곱하여서 시작을 하면 이천사백은 육에 삼백 더하기 x 이렇게 되겠죠. 어, 쭉 전개를 하면 육 엑스는 크거나 같다. 자, 이천사백에 이렇게 하면 천팔백이라서 계산을 이항을 해서 덧셈 해주면 육백 이렇게 되겠죠. 양변에 육을 나눕니다. 양수라서 방향 그대로 해주시면 백보다 크거나 같다. 자, x가 크거나 같다. 백보다 이렇게 나오네요. 그러면 물을 최소 몇 그램 이상 더 넣어야 되죠? 그렇죠. 백 그램 이상 더 넣어야 합니다.